스케줄 시작해 보겠습니다. 주인님께서 말씀해주신 카톡 한번 읽어볼게요. 실행템 저격! 그리고 가능하면 보조도 맞춰주세요. 다이아 적지만 잘 부탁드려요. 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지금 그러면 어디까지 완성이 되셨죠? 수술실하고 입원실? 병원 입구 갖고 계시네. 그러면 성공이네. 이렇게 되면 실행템은 일단 저격 성공할 수 있겠고요. 최강행템 5종까지 노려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B4A1. 루시아는 드바가 좋나요? 파바가 좋나요? 둘 다 좋습니다. 사용자의 취향 차이라고 생각해요. 홈초 먹기 쉬웠던 때가 없었냐고요? 그나마 쉬웠다기보다는 운이 좋으면 먹을 수 있었던 이벤트가 물감 이벤트죠. 물감 이벤트로 파산 글자 얻고 노란색, 빨간색, 초록, 파란색 물감 얻으면은 홈초 확정이었죠. 그리고 그 이벤트 어디였더라? 그 동굴 이벤트 그 0m 되면은 홈초나 암표 확정으로 먹을 수 있는 이벤트. 그게 진짜 완전 해자였죠. 그게 엄청 해자라고 전 생각을 해요. 그때 홈초나 암표 먹은 사람들 많아요. 왜냐면 그때 이제 홈초 먹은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을 거예요. 경레바 이동 스킬 35% 치고 너무 잘 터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동 스킬은 잘 터지는데 은근히 70% 렘마 먹기가 안 터질 때가 많죠. 은근히. B4A1, B4A1, B4A1. 우와! 우와! 사내 첼라! 행법에서 정불추입니다. 주인님 축하드립니다. 이야, 개 13타! 와, 행법에서 정불추 진짜 개이득입니다. 확률은 0.001%, 10만 분의 1이었습니다. <laughs> 야, 야, <laughs> 좋았다, 좋았어. 야, 다이아 킵해도 되겠는데? 그래, 신행템 저격하기 쉬우니까 신행템 지금까지 나온 카메라들로 합성해서 노려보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이아 킵하자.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입원실 심령사진 한번 노려볼게요. 기념사진. 자, 수술실 심령사진. 주사기. 주사기 말고 심령사진 나와야 되는데. 와, 진짜 개이득이다. 어떻게 정불추를 먹지? 잠깐만, 주인님, 앙투나 아서 있으세요? 앙투나 아서용으로는 진짜 정불추 진짜 개씹이득인데. 이야, 또 앙투가 있으시네. 이러면 진짜 개이득이라니까요. 앙투 세팅해서, 자, 제가 잡아드릴게요. 파바 있으십니까? 마침 파바도 있으시네요. 개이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 방금 뽑은 따끈따끈한 정불추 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슈성기 넣어주시면 되는데, 보조비, 홀생, 첫턴 더블, 독방인데, 뭐 첫턴 더블로 갑시다. 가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트팩 있으십니까? 아니면 점슈나 창트팩 없으신가요? 없네. 듀마코 끼라고? 독점 세팅으로 가게 되면 듀마코는 필요 없는데. 자, 좋습니다. 일단은 계속해서 합성해볼게요. 기념사진. 자, 좋습니다. 수술실 심령사진까지 나왔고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2번 실만 먹으면은 수호천사 소환서 확정입니다. 요거까지만 먹고 깔끔하게 다이아 킵할게요. 2번 실만 먹으면 되죠? 2번이었죠? 어? 4개가? 모마야, 유혹하지 마라. 어차피 명패 때문에 실패니까. 명패 확률 1%니까 유혹하지 마, 모마야. 이 새끼들아. 너네들 우리 뭐 한두 번 당해본 줄 알아? 자식들이 말이야. 따스 따스! 자, 이렇게 해서 다이아 몇 개 썼습니까? 3000개로 정불추랑 수호천사 소환서 저격 성공! 깔끔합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은 방금 뽑은 따끈따끈한 정불추 강화할게요. 바로 S프로 올려봅시다. 초월의 빛으로 해가지고. 야, 진짜 신행템보다 정불추가 더 이득이다, 진짜로. 초비풀강 많으시네. 자, 보조분 좀 바꿀 필요가 있겠죠? 근데 바꿔야 될 영광의 빛이 없으시네요. 오늘 접속 보상이 영광의 빛이었습니다. 주인이 혹시 갖고 계십니까? 없나 본데요? 없나 본데? 이미 다 쓰셨구나. 트로피 대신에 보드 쓰면 될 것 같아요. 아! 요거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제 생각도 그렇고요.
어떤 날에든 저녁 하늘은 못 올려보는 습관이 있어 온 세상이 떠나는 듯한 이상한 그
초빛 하나 좀 재료로 쓰자. 에이. 보조분 나중에 맞춰야겠다. 그죠? 자, 필수 15종 오픈해볼게요. 조까북 떼수요. 자, 여기까지 왔지만 명패 때문에 안 됩니다. 물론 될 수도 있지만 괜히 지금까지 대박인데 여기에서 괜히 무리하고 싶진 않네요. 네, 일단 여기서 킵하는 걸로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넘어가겠습니다. 만족도 조사는 패스하겠습니다. 10점 만점에 10점이니까요. 넘어갈게요. 자, 7000 다이아 먹방 출발해보겠습니다. 주인님께서 말씀해주신 카톡 한번 읽어볼게요. 랩 뒤 찍새끼님 안녕하세요. 다섯 번째 스케줄 맡겨봅니다. 세네 번째 스케줄 야옹이 수집 소롤바 루시아면 대박나게 해주셨는데 행템 이벤트는 겁나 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다시 행템에 맡겨봅니다. 솔직히 모마 잘 안 했어. 이번 행템 이벤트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천비방은 갖고 싶네요. 다른 거 이득 봐주셔도 감사드리고요. 주로 루시우 하니까 루시우에 맞는 행템 보조업도 맞춰주세요. 그리고 캐릭터 행템 평가 부탁드릴게요. 사랑합니다. 랩 돼지씨. 다이아는 올인해주세요. 보조 맞추기엔 S행템이 없긴 한데 이 행템인 이 보조업, 이 행템인 이 보조업 맞추라고 필요한 보조업 좀 말씀해주세요. 라고 얘기해 주셨네요. 자, 그럼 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시우가 아니라 루시아죠. 캐릭 점수부터 평가해볼게요. 루시아, 롤랑, 골프, 소피, 바리, 화이트 카라스, 로나, 마이야, 니르, 레바. 자, 주인님, 제 점수는요, 10점 만점에, 10점 만점에 4, 5점? 5점 드립니다. 자, 행템 점수 매겨볼게요. 파바의 첫턴 더블, 스도면의 천짓, 각사곰의 첫턴 더블, 드바의 자물쇠, 최건장 중복 하나 더 있으시고요. 아, 아니구나. 잘못 봤구나. 최건장 하나밖에 없으시네. 불증, 홈초, 오, 닌바까지? 은근히 행템은 좋은 게 많으시네요. 제트팩도 있으시고, 불주도. 자, 행템 점수 평가 들어갑니다. 10점 만점에 6.5! 6.5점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랩대님, 방금 비행선 같이 생긴 게 뭔가요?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요거요? 블랙홀 탈출선이라고요? 블랙홀 50% 확률로 통과. 보조보다 못한 행템입니다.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자, 한번 시작해볼게요. 그러면 루시아에 맞는 행템. 뭘 가져가야 이득이냐? 최건이랑 홈초는 있으신데 이미. 아, 천비방 갖고 싶다고 하셨지? 근데 막상 선택 후보에서 천비방 고르기도 좀 아쉽지 않나? 천비방은 이번 이벤트보다 다른 이벤트가 훨씬 더 노리기 쉬우실 텐데. 일단 가봅시다. 왜 이렇게 덥냐? 게임방으로 피서 가야지. 응? 뭐 집에서 계신데 더워가지고 PC방을 가시는 거예요? 저런 분들도 계시구나. 자, 3점짜리 깎게요. 아까 비랑식회 사자 올린 사람입니다. 계정마다 최대 36회까지 입력 가능해요. 그러니까 뭐 30개가 들어있는 한 박스 뭐 사서 뭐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컨텐츠. 그죠? 36개. 뭐 아무튼 참고하겠습니다. 샤라라라라 떼리링! 샤라라라라 떼리링! 올비. 에스나요? 뭐야!
개심이득이다. 사회 첼라 행뽑에서 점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방금 전 계정은 정불추, 이분은 점슈. 오지고 또 오지네요. 이야. <laughs> 야, 다이아 킵해도 되겠는데? 굳이 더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1100다이아로 점슈입니다. 개이득입니다, 진짜로. 야, 점슈 개 오저슈. 장난이 아니었슈. 이야, 진짜로. 이거는, 야, 바로 킵이지. 주인님, 1000다이아로 점슈. 치고 빠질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분 계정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리 계정 주인님께서는 제 사전에 킵은 없습니다인데, 일단은 좀 이제 설득을 해볼게요. 진짜 주인님 킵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알겠습니다. 갈게요. 빠이빠이! 자, 이렇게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분 모셔볼게요.
카카오 게임 넷마블.